안녕하세요. 안덕후의 드림굿즈를 운영하고 있는 안덕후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타카라토미에서 발매됐던 트랜스포머 마스터피스 시리즈죠. 그 중에 MP-55, 나이트버드 섀도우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그 자동차가 닌자로 변하는 약간 여성 캐릭터거든요. 닌자로 변하는 그 제품인데 한번 오픈해 볼게요. 자, 이렇게 구성품 다 개봉해 봤습니다. 일단 남자들의 로망이죠. 변신 로보트. 무조건 변신 로보트는 좋죠. 근데 역해예요.
와우.
<laughs> 로보트의 역해라고 뭐 의미를 부여하진 않지만, 자, 자동차에도 무장을 장착할 수 있대요. 얘도 막 어디다 끼는데? 이렇게. 멋있네요. 이펙트 끼면 얘도 이펙트에다가 꽂을 수 있나 봐요. 이렇게 해서 이펙트 장착. 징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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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슝 퓨 퓨 퓨 퓨.
지랄하고 자빠졌네.
자, 로보트로 변신. 진짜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웹코믹스에서 나온 <laughs> 백조 모드래요. 백조 모드. 어디가 백조인지 모르겠지만 백조 모드랍니다. 백조 모드. 이렇게 바꾸면 어디가 백조지? 일단 마스터피스답게 어려워요. 찍기 안 되고 다리를 이렇게 해도, 자, 다리가 잘 빠져요. 관절. 닌자니까 좀 유연은 해야겠죠?
왜 안 들어가? 들어갔다. 고관절이 빠져요, 관절이. 일단 좋은 거는 여기 가동손. 닌자라서 뭐 총 이런 거 쥘 때 다른 손 파츠 없어서 좋네요. 그거 이렇게 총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손에 쥐어주고 이렇게 오므려주고 손가락 이렇게. 오, 예! 일단 요 라인이 되게 <laughs> 요 라인이 섹시한 로봇인데. 무릎 앉아 쏴! 일단 이 제품은 변신하는데 조금 스킬이 필요하지만 재밌어요. 어른들의 변신 로봇? 네, 어른들을 위한 변신 로봇이고, 무기도 이렇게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이렇게 많아. 많고 좋아요. 총도 빵야 빵야 쏠 수 있고, 이거 막 다 이렇게 블레이저 같은 거 있는데 여기 막 이펙트도 막 창창 할 수 있고, 총도 빵야 빵야 쏠 수 있는데 팡 발사 이런 거 이펙트 이것도 이렇게 있고, 총집도 이렇게 있어 갖고 여기다가 총집 이렇게 다리에다가 끼고 다닐 수 있어요. 이렇게 끼고 다니고, 이렇게 끼고 다니다가 총 안 쏠 때는 이렇게 빼서 이렇게 넣어서 다닐 수도 있고, 반대인가? 반대로 달아줘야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오, 나름 괜찮습니다. 그 아까 잠깐 보여준 백조 모드만 조금 이해할 수 없을 뿐이지 나름 상품들은 나름 만족스러운데요? 기대를 안 해서 그런가 봐요. 오. 그 다음에 이거 얼굴 바꿔갖고, 오! 귀엽죠, 이 가려. 일단 마스터피스 시리즈라서 상당히 난이도 있지만 성인들을 위한 그런 로봇 캐릭터 아주 좋습니다. 난이도가 있는 그런 제품들 만져야지 재밌잖아요. 닌자답게 표창도 있습니다. 표창. 나나나나나나나 사 나나나나나나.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코믹스 버전의 트랜스포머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이건 만져볼 가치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상품은 드림굿즈 쇼핑몰에서 현재 특가로 판매 중이니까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뭐 저렴하다고 해도 마스터피스 시리즈라서 그렇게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엔 더욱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덕후였습니다. 이거 언제 다시 로봇으로, 자동차로 변신하지? 힘든데, 어렵던데. 아이고.